안녕하세요. 로사입니다. 근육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겉근육과 속근육입니다. 겉근육은 근육의 부피가 크고 힘을 발휘하는 능력이 좋습니다. 속근육은 근육의 부피는 작지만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좋습니다. 그리고 뼈에 인접해 있어서 자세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진행할 코어강화 운동은 속근육 운동입니다. 코어라는 말은 핵심, 중심이란 뜻으로 신체의 중앙에 위치한 근육을 뜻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엉덩이, 골반, 허리, 배 근육이 있습니다. 인체의 중앙에 위치한 부위의 속근육을 알차게 채워주신다면 자세 교정에 도움을 받을 뿐만 아니라 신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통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내 안에 잠들어 있는 속근육을 깨워서 활성화 시켜 볼까요? 준비되셨나요? 자세교정 운동 웰니스 트레이닝 시작해 보시죠. 네, 지금부터 저와 하게 될 동작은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하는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수건을 준비해 주시거나 아니면 매트를 두껍게 접어서 무릎 관절을 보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저는 수건을 무릎 아래에 두고 진행해 볼게요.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시고요. 두 다리는 골반 너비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발등 바닥입니다. 이제 저희 호흡 같이 진행해 볼 건데요. 양손을 가슴 아래 갈비뼈에 올려보세요. 코로 숨을 마실 때는 갈비뼈를 옆으로 넓게 부풀려 주시고 입으로 내쉴 때는 갈비뼈를 최대한 오므려서 닫아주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고. 호흡에서 주의사항은 숨을 마실 때 가슴이 올라가지 않도록, 숨을 내쉴 때는 어깨와 가슴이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네, 그럼 호흡을 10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시고 둘, 넷, 몸 자체에서 열을 만들어내는 호흡이기 때문에 지금 몸이 따뜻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다음은 저와 골반 함께 움직여 볼게요. 양손은 골반을 잡아주시고요. 골반을 앞, 아래, 다음 뒤, 아래 기울여 주시는 거예요. 다시 골반을 앞으로, 아래로, 다음 뒤로, 아래로 움직여 주시면 돼요. 골반이 앞, 아래를 향할 때는 명치인 칼돌기와 치골인 두덩뼈 사이가 멀어지면서 배 근육이 길어지게 되고요. 그다음에 골반이 뒤를 향하게 될 때는 여기 칼돌기와 두덩뼈 사이가 가까워지면서 배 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동작하실 때 배 근육의 이완과 수축 느껴보시고요. 반복된 골반의 움직임을 통해서 골반과 그다음 엉덩관절 주위 근육도 함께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호흡과 함께 들어갈 거고요. 10번 진행해 볼게요. 숨을 마실 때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세요. 입으로 내쉴 때 골반을 뒤로 기울여줍니다. 둘, 셋, 다섯, 일곱, 여덟, 열. 그 다음은 근력 운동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엉덩 관절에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그러면 허리에 약간의 오목한 아치가 생기게 되는데요. 척추의 정상적인 모양, 즉 허리에 정상적인 아치, 곡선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함께 진행할 이제 근력 운동에서 허리의 부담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양팔 앞으로 나란하게 뻗어보세요. 이제 동작은 골반을 뒤로 기울이시고 여기서 저희가 같이 버텨볼 거예요.
이제 주의사항은 골반을 뒤로 이동하실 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골반 뒤로 이동하실 때 허리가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골반이 중심이 돼서 그대로 뒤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척추 세우시고 같이 반복해 볼게요. 갈 수 있는 만큼, 내가 이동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이 이동할 수 있는 만큼 이동해 보세요. 네, 여기서 함께 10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옵니다. 네, 지금 저희가 한 이 동작이 근육의 길이는 변화가 없지만 근수축이 발생하고 있는 이제 등척성 수축 운동인데요. 이 운동이 여러분들의 자세 교정에 도움을 많이 주는 동작이니까 꼭 동작을 반복해 주시고 나중에도 한번 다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저희가 방금 했던 동작의 변형 동작을 이어가 볼 건데요. 똑같이 팔을 나란하게 뻗고 엉덩이를 뒤로 이동해 주셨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시는 동작을 반복해 볼 거예요. 자, 이 동작도 함께 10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흡과 함께 갈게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뒤로 이동하세요. 저기에서 배 근육의 힘을 느끼세요. 마실 때 올라오세요. 이 동작 주의사항은요. 이동하시고 올라오실 때 반동 없이요. 근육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셔야 돼요. 네, 다시 한번 저와 동작을 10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마시고 내쉴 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엉덩이 발뒤꿈치 가까이 내려앉습니다. 네, 잠시 호흡 정리하세요. 네, 그 다음은 코어 강화 동작 사이드 크런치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왼다리를 매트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제 두 다리의 각도는 90도입니다. 이제 골반도 틀어지지 않도록 나란하게 정렬 한번 맞춰주세요. 이제 양손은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볼게요. 숨을 내쉴 때 상체를 왼쪽으로 이동하시고 팔꿈치 무릎 가까이 이동해 주시면 돼요. 네, 다시 한 번 더. 이 동작을 하실 때 이제 균형을 잡기 위해서 허벅지 안쪽에 많은 힘이 들어가고요. 코어 근육도 많이 활성화됩니다. 자극이 오는 근육에 집중하면서 저와 함께 호흡과 함께 동작을 10번 반복해 볼게요. 준비. 마시고 내쉴 때 둘, 일곱, 아홉, 마지막. 반대쪽 바로 이어서 들어가 볼게요. 동작하실 때 골반의 안정성도 잘 신경 쓰면서 진행해 보세요. 자, 무릎 90도 확인해 주시고 골반 다시 한번 나란하게 정렬 맞춰주세요. 이제 깍지 낀 손 뒤통수를 감싸고 호흡과 함께 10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넷, 여섯, 여덟, 올라오세요. 이제 다리 뒤로 이동하시고 양손은 매트 앞 바닥을 짚습니다. 엉덩이 발뒤꿈치 가까이 팔 쭉 뻗고 이마 바닥 가까이 내려가세요. 네, 잠시 후 정리합니다. 꼬리뼈부터 척추를 말아 올라오세요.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동작들은 대부분 동작이 어렵기보단 집중력이 요구되는 동작이 많습니다. 근육의 자극점을 찾고 집중하시고 꾸준하게 운동을 반복해보세요. 동작이 반복될수록 자극이 더욱 강해지고 여러분들 몸이 더욱 건강해지실 거예요. 추위로 인해 약해질 수 있는 면역력도 코어 강화 동작을 통해 향상시킬 수 있으니까 올 겨울 운동과 함께 더욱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좋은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또 좋은 유익한 영상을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웰니스 트레이닝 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